세계 속의 보물섬 제주. 급증하는 관광객, 그리고 아름다운 땅을 터전 삼아 살아갈 100만 명. 이러한 제주의 최근 총강수량은 증가 추세. 하지만 지하로 함양되는 양과 바다로 버려지는 유출량이 많아 농사용 물은 항상 부족하다. 빈번한 가뭄 발생, 이에 반해 물 소비량은 꾸준히 증가 추세. 우리나라 1차 산업의 비중이 가장 높고 농업 경관이 관광 자원인 섬 제주. 제주 농업을 위해 이제 우리가 어깨를 나란히 할 차례다. 행복한 제주농업 만들기. 제주도 농업용수 종합대책. 불과 50년 전 제주는 물이 없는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하루에도 수차례 물을 찾아다녔습니다. 1970년 한국농어촌공사에 의해 지하수 개발이 성공하기 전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주도는 농업용수가 개발되면서 우리나라 제1의 농업소득지역으로 거듭납니다. 하지만 여전히 물은 부족한 실정. 예측할 수 없는 기후변화로 인한 집중호우와 극심한 가뭄, 해수 침투와 해수면 상승이 농업과 수자원의 미래를 위협합니다. 농업용수 종합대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더 살기 좋은 제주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힘을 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농업용 시설물을 전문기관에서 한데 모아 관리하면 물 걱정 없이 농사지을 수 있는 안정적인 영농 기반이 마련됩니다. 제주도민 모두의 공동자원이자 대대손손 후손에게 물려줘야 할 소중한 미래자원, 제주 지하수. 이제 공공급수 비율을 높이고 공공관리를 강화해야 합니다. 급수구역을 광역망처럼 연결해서 지표수, 용천수, 지하수 등 농업용수 통합급수체계를 구축하여 소중한 지하수는 보존하되 가뭄 걱정 없는 친환경 농업 생산 기반 시설을 구축합니다. 지금 제주도는 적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도민들의 생명수로 자리매김했던 용천수가 무분별한 개발로 말라가고 있습니다. 물관리 자동화 시스템 도입이 시급합니다. 시설 재원, 관로망, 급수구역 등 관정과 관로에 대한 전산화와 비상대처 계획을 수립하여 미래 가뭄과 수자원 보호에 대비해야 합니다.
제주 스마트 워터 센터는 LTE 무선통신 장비와 API 지도 기반으로 구축되어 원격으로 계장 제어 시스템 운전과 감시 제어 기능을 가지고 농업용수 통합관리가 가능합니다. 특히 인버터의 효율적 운전으로 모터의 수명 연장과 전력 소비 등 비용을 절감하고 신속한 응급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터 고장과 제어반의 상태, 수질 상태를 중앙감시반과 스마트폰으로 확인하여 사전 경보하는 예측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동부권역 농업용수 광역화 시범사업을 통해 구조화 지역의 농업용수를 해결하고 도 전역 확대를 위한 성공적인 모델을 개발하여 물관리 선진화를 이끌겠습니다. 생명이 살아가는 데 있어 꼭 필요한 물. 하지만 언제 사라질지 모를 자원이기도 합니다. 제주도를 찾는 관광객과 새로운 도민들이 늘어가는 지금, 고품질 청정 지하수인 제주 지하수의 보전을 위해, 그리고 제주 농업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지금 우리 모두가 앞장설 때입니다. 자연, 문화, 사람이 하나 되는 제주. 제주 농업인의 행복한 내일과 미래 농업을 위한 힘찬 발걸음이 지금 시작된다. 제주특별자치도와 한국농어촌공사가 만들어가는 행복한 제주를 만드는 약속. 제주 농업과 수자원 보호를 위해 힘을 모아 나아갈 것이다.